그는 경기 도중 오른팔을 잃었다. 이건 미친 짓이었. 경기 시작부터 분위기는 치열했다. 두 명의 강력한 헤비급 선수 데니 윌리엄스와 마크 포터가 눈에 불을 켜고 링에 올랐다. 탐색전 따위는 없었다. 1라운드 시작과 동시에 묵직한 펀치들이 날아들었. 포터는 주도권을 잡으려 했다. 그는 전진하며 압박했고 주로 바디를 노린 연속 공격을 퍼부었. 윌리엄스는 중앙을 지키며 카운터를 노리고 상대의 반응 속도를 시험했다. 초반 몇 분은 팽팽하게 맞섰. 포터가 조금 더 활발해 보였지만 윌리엄스는 더 위험했. 그의 오른손은 망치처럼 번쩍였고 모든 움직임에는 위협이 묻어 있었다. 그러나 그 시도 중 하나가 재앙으로 바뀌었. 두 라운드 로프 근처에서 주고받은 뒤 윌리엄스가 갑작스러운 공격을 감행했다. 그는 크게 오른손 훅을 날렸지만 빗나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뭔가가 뚝 하고 끊어졌. 그의 얼굴이 고통으로 일그러졌. 어깨를 움켜쥐며 뒤로 물러났. 어깨가 빠져버린 것이다. 팔이 축 늘어졌. 끝이었. 그는 더 이상 펀치를 날릴 수도 방어할 수도 없었. 포터는 마무리를 위해 달려들었. 하지만 윌리엄스는 한 팔로 경기를 이어갔. 그는 더 이상 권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싸우고 있었. 코치가 코너에서 소리쳤다. 그만, 충분해. 이건 미친 짓이야. 한 팔로 싸우는 건 자살행위야. 그러나 그는 듣지 않았. 아니, 들을 수 없었다. 포기할 수 없었. 그는 지금 이 링 위에 있었고 절대 물러서지 않았. 그는 왼손 잽을 다시 뻗었. 포터는 전력으로 덤벼들었지만 윌리엄스는 펀치를 피하며 숨을 고르고 버티고 견뎠. 그리고 포터가 빈틈을 보인 그 순간 붐! 윌리엄스가 파고들며 모든 힘을 단 한 방에 실었. 턱을 향한 잔혹한 왼손 어퍼컷. 포터가 자루처럼 쓰러졌. 관중석이 순간 고요해졌. 포터는 일어났다가 비틀거리고 다시 쓰러지고 또 일어났지만 눈은 초점이 없었고 세 번째로 쓰러졌. 끝이었. 그는 완전히 무너졌다. 심판은 지체 없이 선수들 사이로 파고들어 두 팔을 벌렸다. 끝. 충분했. 경기는 끝났. 그리고 관중이 일어섰. 환호와 박수가 아레나를 뒤흔들었. 모두가 방금 전 전설적인 장면을 목격했음을 알았. 모든 것이 자신을 거슬렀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은 남자에게 승리가 돌아갔. 그의 이름 데니 윌리엄스. 전설이었.